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주상복합 신축 현장입니다. 팔십사 타입의 널찍한 오늘의 집은요, 막힘없는 채광에 안방은 무려 오 미터가 넘는 초대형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. 거실과 주방 나머지 방들도 모두 널찍하게 나온 집이고요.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특가 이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집입니다. 헤링본 바닥 시공이 정말 고급스럽고요. 전체적인 인테리어도 세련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숭의역, 인하대역, 더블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아이들 학교와 홈플러스, 용현시장 등 주변 생활에 필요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넓고 저렴한 집 찾으셨던 분들, 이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와 함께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